아직 한국에 소개되지 않은 오키나와 문학작가 노하라 마사키의 작품 마유나기. 오키나와의 아픔과 치유를 오늘은 이 작품을 통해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노하라 마사키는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오키나와의 바람을 맞으며 태어난 시인이자 작가입니다. 시집 불타버린 성이 있는 거리에서, 산책하는 유성 등을 통해 섬세한 언어로 자신만의 세계를 펼쳐보았습니다. 소설 시서 밀크로 제사십 회 류큐 신보 단편소설상을, 고양이 던지기 축제로 제사 회 미야코지마 문학상을, 연애편지 번역가로 제오십삼 회 규술예술제 문학상 오키나와 지구 우수상을 받으며 이야기꾼으로서의 재능 또한 빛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제오십칠 회 오키나와 타임스 예술선상 소설 부분 장려상을 수상하는 등 꾸준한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시집 정어리와 참치로 제사십육 회 야마노구치 바쿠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단편 소설로 내용의 중심이 되는 주요 등장인물들을 간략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주인공 루리코는 오키나와에서 태어나 현재는 도쿄에서 사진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으로 인터넷에서 논란이 된 고양이 전통 문제를 해결하고자 오키나와로 돌아갑니다. 다음은 미야구니 할머니입니다. 뒤에 설명드릴 마유나기라는 전통의식을 주관하는 노로이자 역사의 산 증인으로 아픔의 상처를 치유로 이끄는 존재입니다. 다음은 미스 에밀리 톰슨입니다. 동물학대 논란이 된 마유나기의 실체를 파헤치고자 섬에 방문하는 외부인이자 미국인으로 섬 주민들과는 대립하는 주요 인물입니다. 마지막은 기요시 삼촌입니다. 마유나기를 변호하는 인물이자 오키나와가 겪은 수탈과 아픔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다음은 작품 제목 마유나기의 의미입니다. 마유나기란 영혼이 빠진 고양이, 작중에는 이를 보바유라고 표현하는데 이를 바다에 던지는 전통 의식입니다. 자칫하면 동물 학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곳 섬 사람들에게는 오키나와의 상흔을 치유하는 소중한 의식으로 반드시 지켜내야 하는 대상입니다.
해당 작품은 주인공 루리코의 시선에서 전개됩니다. 루리코는 사진이 단순한 기록이 아닌 기억의 깊은 부분과 연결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도쿄로 상경하여 사진을 본격적으로 배우고자 하지만 다른 동급생들과 비교하거나 타지 생활에 지치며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던 중 동급생 요시다가 바다에 고양이를 던져본 적이 있냐고 묻는 질문을 계기로 자신의 고향 다카라지마에 문제가 생겼음을 알게 되고 이를 알아보고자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같은 시각 이 소식을 접한 미국 동물보호단체의 에밀리 톰슨이 마유나기를 금지시키려 하고 섬 주민들은 마유나기는 동물학대가 아닌 섬의 비극과 트라우마를 정화하고 치유하는 신성한 전통의식임을 피력합니다. 미스 톰슨은 이를 믿지 않았으나 제사를 주관하는 미야구니 할머니가 나타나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하며 미스 톰슨이 안고 있던 트라우마의 진생을 파헤칩니다.
이에 마유나기가 필요한 진정한 사람은 미스 톰슨이라 지목하며 그녀는 마유나기를 통해 마음속 가장 깊은 상처를 극복하고 루리코 또한 이 모든 과정을 사진으로 담아내며 슬럼프를 극복해내며 마무리가 됩니다.
작품의 주요 키워드는 씻김의 의식, 외부와의 충돌, 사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마유나기를 통한 치유의 과정은 상처를 정면으로 마주보는 의식과 기억의 복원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섬의 역사를 모르는 외부의 윤리적 시선과 섬 내부의 오랜 수탈과 역사와 슬픔을 정화하려는 절박한 논리가 충돌합니다. 하지만 영적인 구원과 치유의 경험을 통해 그 진정성이 증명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이라는 기억을 실체화하여 기록하는 행위는 기억의 깊은 부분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루리코는 낯선 도시의 익명성이 아닌 자신의 고향인 오키나와에서 비로소 사진의 진정한 의미를 되찾게 됩니다. 이러한 주요 키워드들과 분석을 바탕으로 작품의 하이라이트인 미스 톰슨의 마요나기를 낭독하며 작가가 마요나기를 통해 무엇을 전하고자 하였는지 그 울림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다들 장례식이라도 치르는 얼굴들이네.
그리운 목소리가 울려 퍼진 것은 오후 한 시 반, 루리코가 몇 번째인지 모를 한숨을 내쉰 뒤였다. 입구를 보니 지팡이를 짚은 미야구니 할머니가 서 있었다. 미에코 아주머니의 부축을 받으며 천천히 의자에 다다른 할머니는 앉아서 숨을 고른 후 말했다.
다음 달 특별히 마요나기를 열고 그걸로 끝내려고 해.
갑작스러운 선언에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놀란 표정을 지었다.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돌려보며 할머니는 담담하게 말을 이었다.
오늘 아침에 꿈을 꾸었어. 날개를 닫힌 푸른 잠자리가 내 오른쪽 어깨에 앉는 거야. 그리고는 그 잠자리가 용으로 변해서 동쪽 하늘로.
할머니 꿈 이야기는 나중에 들을게요. 반쯤 짜증내듯 말한 구가이 부촌장에게 할머니는 날카로운 시선을 보냈다.
히로카즈, 너는 조용히 해. 나이 들어 몸은 성치 않아도 머리는 아직 멀쩡해. 이건 말이야, 신의 계시야. 틀림없어.
그리고 미스 톰슨을 향해 다시 몸을 돌렸다.
그래서 말인데 톰보, 아가씨, 당신에게 던져달라고 할 거예요.
할머니의 직설적인 어법에 압도당했는지 미스 톰슨은 자신의 이름이 잘못되었다고 정정하지도 못한 채 한동안 멍하니 있었다. 할머니는 상대를 꿰뚫어 보듯 다그쳤다.
당신 말이야, 진실을 마주할 각오는 되어 있나?
저는 항상 진실 편에 섭니다. 겨우 입을 연 미스 톰슨은 침착함을 되찾으려는 듯 말했다. 그 대답을 듣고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감았다.
당신한테는 말이야, 수많은 고양이 영혼이 붙어있어. 열 마리나 스무 마리 정도가 아니야. 백 마리도 넘어. 그리고 그 한가운데 있는 것이 황록색 눈을 한 흰 고양이로구나.
황록색 눈을 한 흰 고양이요? 미스 톰슨은 주위 사람들을 둘러보았다. 표정은 누가 스노우 화이트 이야기를 했지? 라고 묻는 듯했다. 하지만 눈동자 색깔까지는 이야기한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는지 깊은 수수께끼를 품은 듯한 표정이 되었다. 할머니는 눈을 감은 채 실제로 무언가를 보고 있는 것처럼 말을 이었다.
아, 이 흰 고양이는 사라졌구나. 당신 아버지 말이야. 제프리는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였어.
그걸 어떻게... 미스 톰슨은 눈을 휘둥그레 떴다.
제프리는 정이 많은 남자였지만 마음의 병이 깊었어. 사람을 죽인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지. 술 문제도 있었고 환각에 휩싸인 어느 날 밤 당신 고양이를 발로 밟아 죽였어. 집 근처에 숲이 있었지? 당신이 잠든 사이 고양이를 갖다 버렸어. 아주 추운 겨울날이었지.
미스 톰슨은 입을 굳게 다물고 모든 것을 부정하듯이 계속 고개를 저었다. 그러나 어느 한계에 다다르자 더는 참을 수 없다는 듯 두 손을 얼굴로 감싸고 어깨를 들썩이며 울기 시작했다.
당신은 신에게도 고양이에게도 사랑받고 있어. 하지만 고집스러운 면이 있어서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았지. 게다가 인간을 증오하고 있어. 마음은 이해해. 하지만 증오는 독이야. 이대로 가다간 당신 병나. 던져라. 마유나기가 가장 필요한 건 바로 당신이야.
잠시 혼자 담배 한 대 얻을 수 있을까요? 오 분 후 미스 톰슨은 오쿠히라 촌장에게 담배 한 갑과 라이터를 받아들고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뜰로 나갔다. 바다를 바라보며 담배를 피우는 그녀의 모습은 루리코의 눈에게 깊은 슬픔을 떠안은 소녀처럼 보였다. 그때 갑자기 분위기를 깨며 구가이 부촌장이 미야구니 할머니에게 따져 물었다. 마유나기를 외국인 딸에게 시켜도 되는 겁니까?
뭐가 어때서? 똑같은 인간인데. 섬사람이든 외국인이든 무슨 상관이야?
안 하겠다고 하면 어쩔 겁니까?
괜찮아. 톰보신 할 거야. 거기까지가 내 역할이야. 그 후의 일은 당신들이 결정해.
얼마 지나지 않아 풀밭 쪽에서 도라지로가 나타나더니 미스 톰슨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다. 꼼짝 않고 서있던 미스 톰슨은 자기 주위를 계속 맴도는 도라지로를 보고 당황하는 듯했다. 고양이가 인간을 선택한다는 지금까지 수없이 반복되어 온 광경을 목격하며 루리코는 이 섬의 신비로운 법칙이 정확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재확인했다.
보름달까지 사흘 남은 수요일, 마유나기를 향한 준비는 막바지에 접어들었다. 여자들은 신에게 바칠 음식을 만들고 미야구니 할머니에게서 신가 강습을 받았다. 그리고 미스 톰슨을 데리고 고양이 대신 먹는 무 가지고 바다에 던지는 연습을 했다. 몸을 회복한 데루히코는 청년회 멤버들과 파텐 해변에 텐트를 치고 모닥불용 장작을 쌓았다. 섬 주민들은 각자가 맡은 역할을 해냈지만 기요시 삼촌은 해변에 나타나지 않았다. 분주히 축제를 준비하는 섬 풍경에 렌즈를 향하는 동안 루리코는 사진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가 변해가는 것을 느꼈다. 모든 순간이 아름답고 모든 순간이 기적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았다. 새로운 세계관이 열리자 사진 구도 따위에 집착하기보다는 마음 가는 대로 셔터를 누르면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축제 당일 마유 바위 앞에서 음식과 술이 차려지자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여자들은 흰 옷을 입고 시마사루나시 가지로 만든 왕관을 쓰고 마유이와를 중심으로 반원형으로 늘어섰다. 모닥불에 불이 불자 도라지로는 이끌리듯이 마유이와 받침대 위로 뛰어올라 스핑크스 자세를 유지한 채 움직이지 않았다. 오후 일곱 시 해가 완전히 저물자 미야구니 할머니는 신가를 읊기 시작했다.
마유오 마유오 수쿰파티마디 투피피리.
도라지로의 영혼이 무사히 마유이와로 옮겨지자 미스 톰슨은 울면서 도라지로를 쓰다듬었다. 이윽고 도라지로는 앞다리와 뒷다리를 일직선으로 뻗은 자세로 굳어 멋진 보마유가 되었다.
투피피리 투피피리 지무노시 무두리코 마유오 마유오 팡 파팡 팡 파팡 팡 파팡.
여덟 팔자 모양으로 줄지어 리듬에 맞춰 손뼉을 치는 여자들 사이를 미스 톰슨은 도라지로를 안고 파도치는 바닷가로 나아갔다. 그리고 미야구니 할머니의
투비피리
하는 외침에 맞춰 도라지로의 뒷다리를 짚고 창 던지기 하듯 바다로 힘껏 내던졌다. 도라지로는 중력에서 해방된 것처럼 쭉쭉 멀어지더니 근사한 곡선을 그리며 고래바위 앞바다에 철푸덕 떨어졌다. 그 순간 패닉에 빠져 바다로 뛰어들렸던 미스 톰슨을 여자들이 감사한 듯이 막아섰다.
에밀리, 괜찮아. 괜찮으니까 믿고 기다려.
도모미 아주머니의 달램에 미스 톰슨은 천천히 흥분을 가라앉혔다.
컨디션이 최상이라고 큰소리치던 할머니는 한 시간도 안 되어 휘청거리기 시작했다. 당초 예상보다 두 시간 가까이 이른 교대였지만 미에코 아주머니는 침착하게 기도를 이어받았고 여자들은 삼십 분씩 교대하며 신가를 계속 읊었다. 오전 영 시 미야구니 할머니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도라지로의 영혼을 마유 바위에서 곡옥 모양의 돌로 옮겼다. 미스 톰슨은 그 돌을 받아 다시 여자들의 박수를 받으며 바닷가로 향했고 할머니의
마유오 무두리쿠
하는 외침에 맞춰 바다로 던졌다. 축제가 고비를 넘기자 여자들은 안도하며 음식을 나누고 술을 즐겼다. 새벽 두 시 사십 분, 그때까지 맑았던 하늘에 구름이 끼더니 바다에서 거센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
비가 온다. 불을 지켜라.
도시오 형의 목소리가 해변에 울려 퍼지자 남자들은 차례로 장작을 모닥불에 던져 넣었다. 불길은 크게 치솟으며 안정되듯 보였으나 일부 장작이 눅눅했는지 몇 분 후 내리기 시작한 비에 불은 점차 약해지고 작아졌다. 다급해진 가카즈 씨가 등유를 부어보았지만 불꽃만 확 퍼질 뿐 불씨를 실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았다. 최악의 사태가 루리코의 뇌리를 스칠 때 어둠 속에서 누군가 뛰쳐나와 타오르는 장작 하나를 집어 천막 밑으로 옮겼다. 아빠? 루리코의 눈에는 그 그림자가 아버지처럼 비쳤지만 자세히 보니 아버지의 유품인 비옷을 입은 기요시 삼촌이었다. 축제 장소에 나타난 것은 그렇다 하더라도 그 모습에서 비장한 각오가 느껴져 루리코는 가슴이 뜨거워졌다. 얼마 후 비가 그치자 기요시 삼촌은 묵묵히 새로운 장작을 다시 쌓고 보관해두었던 장작을 불씨 삼아 불을 피웠다. 모닥불은 다시 살아난 듯 활활 타올랐고 어두웠던 모래사장이 단숨에 환해졌다. 그 후 해가 뜰 때까지 기요시 삼촌은 이마에 땀방울을 송골송골 맺으며 불을 지켰다.
아, 돌아왔다. 도라지로가 돌아왔어.
아침 여섯 시 십오 분 지카가 가리킨 곳을 보자 찬란한 아침 해를 등지고 이쪽을 향해 헤엄쳐오는 고양이의 모습이 보였다. 미스 톰슨은 울음 섞인 웃음을 터뜨리며 바닷가로 달려가 무릎을 꿇고 갓 태어난 제 아이를 맞이하듯 도라지로를 품에 안았다. 루리코는 손등으로 연신 눈물을 닦으며 정신없이 셔터를 눌러댔다.